내가 죽는다면 뒤를 부탁해.
한번 따라가 봐야지.
I wish for life. 아, 씨발! 씨발!
왜요? 어떻게 된 거야? 어? 저런. 저 카메라 없어. 대신 소금통을 던져줘.
<laughs> 달려야죠. <laughs> 이거 손가락 다 접힐 때까지 쓸 수 있지 않나? 근데 뭔가 페널티가 있는지 모르겠어. 다 접히면.
나도 써볼래. 어떻게, 어디 있어요?
아이, 신도님, 신도님.
원숭이?
여, 힘세고 강한 아저씨.
뭐야? <laughs> 얘가 살아 돌아왔네?
어, 뭐야. 나 죽었는데 소원은 이뤄진 거야? <laughs> 개웃기네.
그러니까 이거 그냥 소원은 빌어지. 나도 한번 해봐야지.
아, 개웃기네.
I wish for life.
형,
어?
온도 볼 줄 몰라?
나 몰라.
알려줘? 나 좀 알려줘?
<laughs> 아니, 너가 볼래?
온도 보는 법?
아니, 너가 봐.
자, 마이너스 1도면은
<laughs>
11도인 거야.
What?
나 얘 입구 대기 타는데? 여기 앞에 있는데?
아, 개웃기네.
이 새끼 입구 대기 타는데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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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진짜 비매너야! 어, 진짜 매너 좆도 없어.
사진기 주워봐요. 어, 어, 어? 무서웠어? 불 왜 꺼져?
이벤트인 것 같은데?
씨발. 씨발.
이벤트다, 이벤트.
아, 씨발!
야발. 뽑는다고 말을 하지.
어디서 죽었어?
당신.
어, 어?
어? 향초 있어, 향초? 향초 쓰고 정면에 숨어.
어, 근데 안 열린다. 오래 간다. 얘 타나 보다, 얘.
소리 가까워지고 있는데? 오, 돌아다닌다.
어, 끝났다.
어? 이거 열린 거 아닌가?
그거 내가 방금 연 건데, 아까 전에.
어?
어어어.
어? <laughs> 아이씨, 존나 웃기네. 어? 아니! 에? 아니, 헌팅이었다고?
또 나야?
이벤트가 아니고?
뭐야, 아버님도 같이 있네? 뭐야, 셋? 뭐야, 셋? 다 죽었어?
어디, 오, 에?
뭐,
오,
다 죽었어? 다 죽었어?
<laughs>
어?
아니, 이게.
All kill인데?
이럴 수가
제일 안쪽에 여기랑
어.
미친 새끼.
어, 소리 지를 뻔했네. 어,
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저기 옷장 뒤 여기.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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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여긴 근데 앉아야 안 보일 듯?
여기에만 있으면 안 될까?
<laughs>
어, 근데 왜 불은 다 껐대? 와,
아, 씨발. 나 눈 감았어.
도망가는 거 개 빠르네.
<laughs> 아니, 아,
<laughs>
무서워.
누가 문을 닫아가지고, 나 문 앞에서 씨발 그냥 눈 감고 있었어, 그냥.
쫄? <laughs> 아, 여기래.
씨발, 나 문 감고 있었어.
어, 뭐야?
뭐야, 이벤트 엄청 많이 해.
어, 나
에? 죽었는데? 잠깐만, 철수, 철수. 철수, 철수.
왜?
약 먹고 오자.
왜?
약 먹고 오자. 죽었어. 죽었. 곧 퓨즈 나갈 것 같으니까.
깜빡깜빡. 또 깜빡깜빡 갔어. 갔어? 아, 존나 무섭다고! 아버님 뭐라고 말 좀 해봐!
퓨즈 나간 듯.
어떻게 살아왔네?
마지막으로 봤을 때 80%였어.
어, 오, 오. <laughs> 아니, 무수한 <laughs> 사진 요청 개웃기네. 와, 별세계임.
으아, 내 뒤를 부탁해!
Give us a sign.
이벤트 한다. 어, 사진 찍어! 나이스.
찍었어, 찍었어. Give us a sign.
아떼끼, 아떼끼.
가볼까요? 어?
완료?
어?
키키키키.
아니, 온도 올라가는데?
끝났다, 끝났다. 잘 숨어 있었구나. <laughs> 어, 잘 숨어 있었구나.
아하.
귀신이 너 주변에 3m 이내에 있어야 대답을 해주거든?
빠요.
3m?
네.
<laughs> 바로 옆에 있는 건데?
이 정도, 그 정도면 키스도 가능해.
어, 나 너 왜 이렇게 좋아?
아, 나 귀가 왜 이렇게, 귀가, 나 왜 이렇게 귀가 잘 들리는 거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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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고, 뭐고, 뭐고.
뭐 벌써 어디야?
뭐고, 뭐고, 뭐고.
3단계, 3단계, 5단계는 안 된다. 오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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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오는데, 뒤에 오는데, 뒤에 오는데, 뒤에 오는데, 뒤에 오는데, 뒤에 오는데.
니가 더 무서워!
못 찾겠는데, 못 찾겠는데!
니가 더 무서워, 미친. 미친 미친 사람아.
아니, 올게.